안녕하세요. 세상의 비밀입니다. 지금 당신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생명체인 당신은 생명의 정의가 뭐라고 생각하나요? 단백질로 이루어졌고 신진대사를 하고 DNA를 가지고 있고 자기복제를 하는 것이 생명인가요? 만약 어느 날 어떤 외계 생명체가 발견되었는데 이런 것들과 전혀 관계없이 살아있다면 새로운 생명체를 발견할 때마다 정의를 바꿔야 할까요? 이런 식의 정의는 과연 옳은 것일까요? 외계 생명체까지 모두 포함할 수 있는 생명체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그런 게 있기나 할까요? 여기 가장 근본적이면서 모든 생명체를 아우를 수 있는 정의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계속 살아있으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는 어떤 것이죠. 싱거운가요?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이 정의는 사실 매우 중요하면서도 생명의 본질을 꿰뚫는 것입니다. 첫째, 이 정의는 무생물체와 생명체를 구분하는 가장 근본적인 요소입니다. 무생물체들은 살고자 하는 의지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반대로 생명체들은 예외 없이 어떻게든 스스로 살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니까요. 둘째, 이 정의는 모든 생명체의 경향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살고자 하는 의지 말이죠. 단백질로 이루어졌고 신진대사를 하고 DNA를 가지고 있고 자기 복제를 하는 것들은 모두 살고자 하는 의지를 이루기 위한 것이죠. 이런 경향성이나 의지는 생물학적 정의보다 더 근본적인 겁니다. 셋째, 이 정의는 미래에 우리가 발견할, 그리고 이미 어딘가 먼 행성에서 살고 있는 외계 생명체를 모두 아우를 수 있죠. 이 정의가 더 뜻깊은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즉, 생명체는 기본적인 세포 단위에서부터 미생물, 나아가 더 큰 유기체까지 모든 개체들이 스스로 직접 생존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고 그 의지에 맞게 각종 기관들과 생명체계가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일단 생물체의 가장 최소 단위인 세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포는 살아남기 위해 자신이 필요로 하는 에너지와 영양소를 얻고 평형을 유지하고 노폐물을 분비하고 환경에 대응하여 살아남으려고 노력합니다. 세포는 수명이 다할 때까지 분열하고 DNA 복제를 하면서 자신의 생존을 확대합니다. 또한 세포 단위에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어떤 동물에 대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세포부터 이런 일들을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세포들이 모여서 더 크고 복잡한 유기체를 형성하면 그 유기체 역시 살아남기 위해 엄청나게 노력하죠. 거기서 다가 아닙니다. 자신이 속한 더 큰 규모의 유기체를 생존시키기 위해서 죽을 때까지 노력하죠. 그러한 큰 유기체들 역시 스스로 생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이 속한 전체 생태계의 안정과 번영에 기여하는데요. 이러한 경향성이 생명체와 생태계 전체에 걸쳐 공통적으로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생명체계를 단순히 생물학적으로만 정의한다는 건 생명에 대한 일종의 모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생명체에게는 이제 자신의 위상에 걸맞은 정의가 필요하죠. 인간을 움직이는 기본적이고도 유일한 원리 역시 생존하고자 하는 의지죠. 사람들이 하는 모든 생각과 행동은 매 순간 생존을 확보하기 위한 메커니즘의 결과일 뿐이죠. 아주 자잘한 몸짓, 무의미해 보이는 제스처까지도 말입니다. 크게 보면 인류가 이뤄놓은 문명과 사회체계, 도덕, 종교 등등까지도 모두 인간의 안정적 생존과 종족의 번영을 위한 것이죠. 사람들이 하는 모든 생각과 행동들은 잘 살펴보면 결국 자신의 생존에 대한 본성과 연관되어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당신이 머리를 긁는 건 머릿속에 벌레나 이물질이 있을까 두려웠거나 확신이 없다는 의사 표현이기도 하죠.
당신이 자식에게 잔소리를 하는 이유는 당신의 생존이 후대에도 확장되고 번성하기를 바라기 때문이고요. SNS에 사진을 올리는 건 당신의 생존 조건이 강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행위죠. 당신의 행동 중에 단 하나라도 생존과 관계없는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당신은 스스로가 단일 생명체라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그저 수많은 다른 생명체들이 모여 사는 생명체 덩어리인 유기체입니다. 당신 몸속에는 엄청나게 많고 다양한 세포와 세균들이 살고 있고 그것들은 복잡하게 얽혀서 상호작용을 하고 완벽에 가까울 만큼 체계적으로 각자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작은 생명체들은 당신이나 뇌가 직접 컨트롤하는 게 아니에요. 모두 독립적으로 각자 알아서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들이죠. 당신이 의식이 있든 없든 당신 몸속의 모든 세포들, 세균들은 각자 알아서 최대한 생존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몸속 세포와 세균들은 동시에 당신이라는 유기체 전체의 생존을 확보하기 위한 방식으로 움직이죠. 예를 들어 몸에 해로운 음식이 들어오면 위의 면역세포들이 구토를 일으켜 외부로 배출시키고요. 당신의 몸 어딘가에 이상이 생기면 몸 안의 통증 수용체가 당신의 뇌에게 신호를 보내서 고통을 느끼게 해서 아무리 게을러 터진 당신이라도 스스로 몸을 치유하지 않고는 못 배기게 종용합니다. 면역세포는 유해균이나 병원체와 같은 외부 세포나 물질을 감지하면 이를 스스로 즉각적으로 공격하여 제거합니다. 이러한 면역 반응은 뇌의 개입 없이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세포들은 전체 유기체의 생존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병원체가 침입할 경우 면역세포는 이들을 제거하기 위해 자신들을 희생시킵니다. 여러분, 세포도 자살을 하는 사실을 아시나요? 세포가 노화되거나 자기 역할을 다하거나 너무 많아지거나 외부 자극으로 세포가 비정상이 되면 자살 프로세스가 발동하면서 스스로를 사멸시킵니다. 살아남는 것이 전체 유기체에 해를 끼치게 되기 때문이죠. 이건 유기체가 그렇게 명령하는 게 아니라 세포 자신이 그렇게 알아서 행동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죠. 뇌가 달린 것도 아니고 유기체도 아닌 세포 따위가 상위의 생명 유기체의 생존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스스로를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거 말입니다. 이게 뭐죠? 여러분은 이게 이상하지 않나요? 그게 뭐? 원래 그냥 생명의 원리지. 라고 말한다면 네, 맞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세포 단위에서부터 전체 생명 체계를 강화하기 위한 원칙의 적용을 받는 것이죠. 그런데 잠깐. 이렇게 세포나 생명체가 자살을 한다는 건 모든 생명체는 자신의 생존을 위해 노력한다는 법칙을 위반하는 것 아닌가요? 여기서 바로 우리는 생명의 두 번째 원리를 정의하고 가야 합니다. 생명의 궁극적 목적은 전체 생명의 합을 안전하게 유지하고 더 확대해 나가는 데 있다는 겁니다. 생명체계에 있어 이 부분이 정말 재밌는 부분이죠. 어떤 개별 생명체도 전체 생명체계의 생존과 번영에 기여하지 않는 경우가 없이 모두 서로 정교하게 얽혀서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갑니다. 이때 전체 생명의 합이라는 건 지구 생태계 전체까지 확대되는 개념입니다. 첫째, 생명체는 계속 살아있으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는 것. 그리고 둘째, 생명의 궁극적 목적은 전체 생명의 합을 유지하고 더 확대해 나가는 것. 이 두 가지 법칙은 모든 생명체에 적용되는 법칙이자 정의이기도 합니다.
이건 어찌 보면 자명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러한 경향성을 가지지 않은 생명체들이 있었다 하더라도 초창기에 다 죽어버렸을 것이기 때문에 현재의 생물체계는 이런 경향성을 가진 것들만 남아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면 지금의 생명체계가 이러한 경향성을 가지고 있는 건 그런 DNA를 가진 생명체들만 살아남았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들에게 처음부터 근원적 경향성이 있었기 때문일까요? 앞으로 이어질 영상에서 이런 내용을 포함하여 생명의 본질에 대해서 완전히 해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